이번 시간에는 현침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꾸로 매달겨 그러니까 넘어질 또 엎어질 또 머리수, 머리가 거꾸로 됐다는 얘기예요. 끈을 딴 머리수, 머리 끊어. 그래서 거꾸로 매달련이라고. 그러면은 머리수의 거꾸로 된 자로 죄인이 머리를 거꾸로 매달아 놓았다. 송루 같은 데다 높이 매달아 놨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거 무슨 글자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머리 숫자인데 요게 이렇게 거꾸로 돼 있는 글자. 그러면 이게 고울 현자요. 고울이라는 것은 지방에 있는 건데 지방에 지역이 구분되어 있는 명칭 중에 하나라. 그래서 고울이든지 마을이든지 그런 명칭 중에 하나인데 매달현, 얽어맬게도 된다 그거요. 그럼 여기 보면은 머리를 거꾸로 매달아 있는 게 이게 눈이고 여기 실사라고요. 여기가 이얼개자예요. 여기 있는 것이. 그래서 이게 나무목인데 나무에다가 거꾸로 매달아 놨다는 얘기예요. 긴 장대에다가. 그런데 여기는 이제 실로 나무는 없어지고 이게 여기 있는 실이 들어오는 거죠. 실이 들어오는 게 이제 이얼개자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목 베어 거꾸로 메어 달교에다가 이을개를 합한 건데 목을 베어 거꾸로 끈에 매달아서 달아놓은 건데 고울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방이니까 중앙정부의 고울이 이게 매어 달려 있다. 그래서 고울의 뜻으로 쓰인 거죠. 다 읽어보세요. 현령, 현감, 현관. 그 고울이 가장 수령이요. 매달련, 이게 얽어맬개라고요. 그럼 매달현에다가 마음심이 여기 있으니까 모든 일은 마음에 달렸다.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글자를 이름자에 쓴다 그러면, 만약에 써놨다 그러면은 뜻을 몰랐을 때는 매달련이다 알지만 이런 뜻을 알았다 그러면 이름자에 쓰였다 그러면 여러분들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 끔찍스럽죠. 그런데 이런 글자를 실질적으로 이름에 쓴다니까요. 그러니까 겁난 얘기죠. 그래서 작명할 때는 한자를 알아야 된다는, 매달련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자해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달다 이 뜻이 읽으세요. 현상금, 현판. 우리 현침살 할 때 그러면 침자 보자. 다 같이 바늘침.
소이, 무슨 소이다, 뭐뭐 까닭이다, 이유다. 이게 꿰맬봉, 꿰매는 것이다. 그 얘기지. 꿰매는 소이니까 여기는 다시 다함. 여기 쇠금에다 다함 써서 침침이거든요. 찌를 자 병, 병이 들어 찔러. 무엇으로? 돌침으로. 그래서 병을 낫게 했다. 그 얘기죠. 이게 열십자 들어가는 침은 바늘에 실을 꿰 모양으로 쇠로 된 바늘, 쇠로 된 바늘에다가 실이 꽂혀 있는 모양이요. 그런데 이 쇠금에다가 다함자는 질병을 돌바늘로 모두 치료했다. 그래서 이게 쓰는 건데, 저희가 요 침자하고 요 침자는 혼용해서 지금 쓰이고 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구분하자 그러면 틀려요. 요것은 바느질할 때의 바늘침이고, 요것은 침 놓을 때 그 침이고, 그런데 지금은 혼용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침모, 남의 집에서 바느질하고 그 얻는 대가로 살아가는 이 침모요. 그 다음에 마부작침, 이건 바늘침이죠. 이거 도끼불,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어. 이야, 도끼 갈아서 바늘로. 그러면 이룰 수 없는 일을 노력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이룬다는 뜻이잖아, 이건. 이게 우공이산하고 비슷한 거죠. 그런데 저는요, 중국 산속에 사는 그 민족들 보면은요, 우공이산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 터널을 내는데 그 옛날에 그 어떻게 마차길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는 그 암벽에다가 한 3km, 4km 그 도로 낸다고 하는 것은 그 우공이산이죠. 그게 진짜 마부작침입니다. 우리 침술이라고 할 때는 이 침자를 써요. 다함자를. 그 다음에 침구사라든지 뜸구자거든요. 이게 이 침자를 써요. 구분하면 이런데 우리 명리에서는 요 두 가지를 다 포함해가지고 이 침자를 쓰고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자. 이게요, 역마살, 화개살, 이런 살자를 붙일 때 이 살을 쓸 거냐, 이 살을 쓸 거냐. 이것은 오늘 여러분들 제 강의를 들음으로써 아, 어떤 거로 써야겠다 하고 말하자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계속해서 이 살자로 써왔죠? 이 살자로 써야 맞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죽이는 죽이는 건데 이것은 죽일 육자요. 요거는 보면은 창과가 있죠? 사람을 어떤 도구로 죽이는 거라. 그런데 이 죽이는 것은 도구로 죽이는 게 아니야. 우리 이 미칠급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 뭐가 있는 거 아니? 우리 사람을 나타내는 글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 같이 사람인, 인변, 걷는 사람인, 이거는 부수죠. 납작 사람인, 그렇게 하고 요렇게 된 게 사람이니 요 변형으로 이게 들어가서 사람의 뜻으로 쓰는데 위태할 위 같은 것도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날릴용 같은 데도 이렇게 쓰고, 이렇게 사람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된 게 여기 위에 있는 요것이 사람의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런데 요게 손이죠. 지금 여기 손이잖아요. 이렇게. 이 손이 어디서 왔는가 하니 여기 오른손이요. 요게 조금 더 하면 이렇게 되면 이게 오른손이요. 그러면 요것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 여기 들어가 있는 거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하고 여기 있는 손하고, 그러면 사람이 뒤를요, 내가 손으로 이렇게 잡는 글자라. 그러면 이게 미치는 거라. 이게 칠복이거든. 그러면 이게 요게 이제 불화발이요. 그러면 여기서 재화가, 이 재화라고 하는 얘기는 이게 물이죠. 이게 불이에요. 물과 불의 수화의 문제요. 물과 불이 그 재앙이 미쳐서 나를 친다 그거예요. 그러면 우리 화개살 아니면 괴강살, 백호살 이런 살이 무기가 와서 칼날처럼 해서 죽이는 겁니까? 그런 재앙이 미치는 겁니까? 재앙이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도구가 와서 나를 해친다고 하는 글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 맞는다. 이 글자는 안 맞는다 그거예요. 이게 오히려 공부하는 측면에서 이게 얘기날 수 없는 재화가 나한테 미쳐가지고 그게 나를 어렵게 만든다. 살의 개념이 아닌가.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죽일 살 보자고요. 여기 죽일 차례 이게 하나 있어야 돼. 이게 하나가 빠진 거예요, 지금. 글자 꼴이 잘못되어 있는 글자 꼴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죽일 차례이고 이거 창수인데 나무로 찍어요. 지금 여기 나무가 있죠? 나무로 찍어. 그리고 여기는 창이요. 창이나 칼로 다 같이 벨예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해서 죽인다 그거예요. 그러면 저희들 살자를 어떤 거로 쓸 거냐 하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그렇죠? 이왕이면은 이 살자로 쓰시자. 칠복자 들어가고 재앙이 미쳤어요. 이렇게. 현침살은 매달련하고 바늘침을 의미한다. 여기서 바늘의 종류가 의료용 침도 된다 그랬어요? 네, 의료용 바늘도 괜찮아요. 바늘이나 칼 또는 의료용 주사기, 침이 내 몸에 매달려 있다. 그러면은 목적 없이 찔린 남한테 상해를 입을 수도 있는 거고 가시에 찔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런데 어떤 질병 치료를 하기 위해서 침을 매달아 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수액을 맞을 때도 뭐 2시간이건 1시간 반이건 이렇게 꽂아놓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라고요. 그래서 그 주인공인 내가 남에게 나쁜 영향과 좋은 영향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다른 사람을 해칠 목적으로 이게 예리한 칼로 찌르면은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는 거고, 내가 수술칼을 상대방에게 대가지고 내 능력이 있어서 환부를 도려내면은 그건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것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긍정적인 것으로 보자고요. 날카로운 도구를 잘 쓰는 셰프의 식칼이요. 그 다음 명의 메스가 있어요. 그 다음에 미용사의 칼, 재단사의 가위, 목공의 드릴, 그 다음에 그런 것이 이기가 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도구로 쓰이지만 흉악범이 칼을 휘두르면 사람을 해치는 흉기로 변한다. 이게 이기가 되느냐 흉기가 되느냐 그 얘기라고. 현침살을 보실 때 흉작용이냐 길작용이냐 그 얘기요. 현침살의 날카롭고 예민한 기운을 순화시켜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 쓰는 안목을 키운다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 내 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은 작용을 할 수가 있다. 명의 허준처럼 의학 분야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한 이런 사람들이 집도의사 이런 쪽에서 아주 특별한 실력을 나타낼 수가 있다. 예민하고 냉정한 장인의 모습이면서 사람을 살리는 활인의 성격도 겸비한 지혜로운 사람이 많아. 수술칼의 쓰임이나 경혈, 침자리죠. 경혈의 침자리가 정확해야 하듯이 남보다도 다른 특별한 기술이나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 현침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더라. 맺고 끊는 것이 확실하며 이게 입에서 나오는 게 칼 같아. 독설가요. 평가되기 쉽다. 제3 생각한 후에 말하고 행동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이게 현침살이 있는 사람은 말 많이 하는 것이 잘못하면 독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겠네. 글자의 모습이 바늘끝처럼 뾰족하게 생겼다 하여 자형살이라고도 한다. 근데 저는 여기에 동의 못해요. 왜 그게 꼭 자형살이냐? 글자의 모양이 왜 뾰족하냐? 다는 그렇지 않더라. 논리적이고 실리적이며 관찰을 토대로 하는 예리한 판단력이 좋다. 이게요, 예리한 판단력을 가진 직업이면 뭐든지 다 괜찮다. 그러면 이건 엄청나게 포괄적이죠. 언론인의 신살이라고도 불리며 예술적인 능력이 있다.
진로 적성 및 직업이요. 의료 분야에서 다시 해보세요. 의사, 간호사, 한의사, 약사, 치기공사, 재활치료사, 도수치료사, 영성교육 분야에서 심리상담사, 명리하시는 분도 상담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지도자, 이 상대방의 마음을 바늘처럼 찔러서 영성을 이렇게 깨우치게 불러일으키게 한다 그거예요. 그러면 누구도 된다고요? 교육자. 그럼 언론 분야에서 다시 필봉. 이게 북필차에서 칼날봉, 앞장봉이에요. 그럼 필봉이 무섭잖아요. 그래서 펜은 칼보다 강하다. 다시요? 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게 펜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강해요. 그래서 다 같이요? 문필가, 비평가, 평론가, 유튜버, 이거 대단히 많은 사람들을 끌고 다니잖아, 인플루언서가. 그런 쪽. 그 다음에 예술 기술 분야에서 조각가, 화가, 서예가, 도예가, 서각, 정각, 석공, 목공, 인테리어, 악기 연주자, 의상 디자이너, 웹 디자이너, 앱 디자이너, 미용사, 네일아트, 타투이스트, 보석 세공사,
IT 기술자, 각종 정비사.
그 다음에 플로리스트도 여기 해당해야겠죠. 꽃장식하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전문직, 연구직, 예리한 사람들이잖아. 그런데 저는 지금 하면서 생각나는 건데요. 구기 종류는 여기 들어가지 않을까. 그 한정된 데다가 넣어야죠. 상대방 피해야죠. 얼마나 날카로워야 돼. 축구, 탁구, 농구, 배구, 야구, 배트 쳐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골프, 뭐 스키, 그런 것도 체육 분야도, 구기 분야도 거기 여기 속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네요. 그러면 현침살이 종류 보자고요. 자, 다 같이요? 갑신은 필수로 있어야 돼요. 갑이 하나 있거나 신이 하나 있거나. 그 다음에 지지에는 뭐가 있다고요? 묘, 신, 유. 여기는요, 제가 유는 넣은 거예요, 하나. 보통 요것만 현침살로 했는데 저는 유를 넣었어요. 저는 이게 유를 넣는 이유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천간에 갑하고 신금이 하나라도 없고 지지에 이런 것이 있더라도 저는 현침살로 안 본다. 이게 사람마다 보는 방법이 달라요. 근데 저는 보고 싶지 않다, 그렇게는. 갑하고 신이 꼭 있어야 된다. 그렇게 안 하면은요, 현침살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아, 이게 다라니까요. 그러면 갑목 있는 건 무조건 다 돼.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 그 다음에 신금 있는 건 다 해당이 돼요. 자, 여기 신금 있는 거 다요? 신미, 신사, 신묘, 신축, 신해, 신유. 그러면 여기서 보자고요. 갑목하고 어울릴 수 있는 게 갑묘라고 하는 건 없죠. 그럼 갑오는 있네요? 아, 그러면 갑오. 그 다음에 뭐가 있죠? 갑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갑오하고 갑신이 같은 갑에서도 갑목에서도 이건 강하구나. 그 다음에 신이 있어요. 신이 어울 수 있는 건 다 같이 신묘, 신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 신묘가 있고 신유가 있네. 이건 강하죠. 그러면 제가 이제 유금을 넣는 이유를 이제 여러분들 알으셨을 거예요. 그럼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신금이, 이제 우리가 신유가 이게 간여 정도 중에서 생명을 극하는 것으로는 이거 최고로 강하죠. 경신보다도 저게 더 강하잖아요. 그렇다면 신유가 이 유금이 당연히 들어가야죠. 유금은 특히 이게 말하자면 제왕이면서 가을철이라 그러면은 경신을 같이 가지고 있잖아요. 아, 경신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저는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 그러면은 이게 어울리는 다시 을묘, 을료, 병오, 병신, 정묘, 정유, 무오, 무신, 기묘, 기유, 경오, 경신, 임오, 임신, 계묘, 계요. 그럼 나머지 것도 다 그렇게 볼 거냐? 갑이 들어가는, 갑하고 신이 들어가는 것을 중점적으로 볼 거냐? 갑하고 신이 들어가는 것을 중점적으로 보고 싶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를 들어서 정유 그러면은 우리가 천을귀인이죠. 이런 쪽으로 더 보는 것이 더 타당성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계묘할 것 같으면 뭡니까? 천을귀인이잖아요. 그렇게 보는 것이 현침살로 보는 것보다 더 낫다. 그럼 현침살의 종류가, 자, 천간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갑하고 신. 그리고 지지는 우리가 자오, 묘, 유에서 어떤 것이 빠지는 거예요? 자가 빠지는 거예요. 이거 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신이 하나 더 들어가는 것 뿐이야. 자, 읽으세요. 현침이 3개 이상일 때 강하며 천간이 지지보다 강해요. 그러면 섬세한 손재주, 글솜씨 등 현침살을 긍정적으로 발현하는 능력은 하늘의 기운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왜 그런 거 아니? 이게요, 천의성이라 그래요. 하늘 천자에다가 의원을 쓴다고요. 그러면 천의성은 이게 타고난 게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인 거 아니에요? 우리 솜씨라고 하는 것은 후천적으로 길러지는 게 더 큽니까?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됩니까? 어느 정도 타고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천간에 갑신이 없으면 지지에 다 깔려 있더라도 그거 천의성으로 보기가 쉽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없다고 하면은 이게 묘신유가 다 있다 해도 동기감흥이 되지 않아. 다시 동기감흥. 이건 풍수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같은 기운을 서로 바라보지 못해. 그래서 그 힘을 제대로 쓰기가 어려워. 일주 월주에 있으면 현침이 강하게 작용을 하는데 어디에 있을 때 강하게 나타나요? 일주. 그래서 아까 다 같이 읽으세요. 갑신, 갑오, 신묘, 신유. 이게 대표적이라고요. 일주는 현침이 강하게 작용을 한다. 다 같이 현침은 간여지동이나 괴강과 비견하는 힘이 있다. 그러니까 아, 괴강이나 백호나 간여지동이나 이런 것하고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된다. 현침이 3개 이상이 길작용을 하면 두뇌가 명석하고 현실 대처 능력이 뛰어나다. 활인업의 직업을 가지면 예민한 성격을 다스릴 수 있고 업상 대처를 할 수도 있다. 그러면 이건 백호나 간여지동이나 괴강이나 다 똑같은 얘기죠. 그 다음에요, 양인도 저 현침의 기운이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왜? 이 인자가 다 같이 칼날이. 이게 칼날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양인이라는 게 양양이요. 양을 잡는 칼이라고. 양의 뿔이 있잖아요. 그래서 양의 뿔도 날카롭지만 양을 잡는 칼이니까 이거 똑같은 바늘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양인이 현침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어. 그러면은 이 양인이 다 같이 갑목, 묘월, 그러면 요게 양이고 요게 음일 때 이걸 양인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묘 제왕월이죠. 이게 다 제왕월이라고. 묘도 제왕월, 오도 제왕월, 유도 제왕월, 자도 제왕월이라고. 그 자오묘유 제왕월일 때 목제왕월에 목이 나타나면 이게 월지니까 이건 굉장히 강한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현침의 기운하고 같이 볼 수 있다. 그 얘기지. 그러면 여기가 병화라고 하면은 여기가 어때요? 오가 돼야 돼요. 그럼 5월의 병화는 강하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가을 제왕월의 유라. 그럼 여기 뭐가 들어와야 돼? 경금이 들어와야죠. 이럴 때 양인이요. 이것은 양이고 이건 음일 때 이게 양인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가 자하여. 그럴 것 같으면 여기는 뭐가 와야 돼? 임이 와야죠. 그러니까 월지가 이렇게 있을 때 강하다. 그러면 저것도 양인이면은 저 현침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양인이면서 동시에 현침이다. 양인이 월지에 있을 때가 최강이자. 그 얘기죠. 그러면은 현침살의 종류를 제가 요 짝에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